이렇게 해놓고 삐침 파임이 나올 때 삐침의 각도대로 파임을 살려서 같은 각으로 쓴다. 자, 그러면 이 공간이 삼각형 공간이 안에서 이렇게 나왔죠? 첫 번째 획을 쑥 들어가게 쓰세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획은, 가로 획은 이 삐침 끝보다도 살짝 올라가요. 이게 설정이에요. 설정. 중심에서 가운데 내려갔고, 여기는 점이 들어가야 되니까 위에 공간보다 좀 더 길게 내려가시면 돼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바짝 붙이는 게 좋겠죠. 그리고 환일자를 마무리 지시면 되겠죠. 쓰다 보면은 키가 조금 커질 수도 있고 납작해질 수도 있어요. 이거는 뭐 별 상관없습니다. 이 중심만 잘 맞추시면 돼요. 글씨는. 자, 글씨는 간격하고